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 사전투표가 경북에서도 삼백삼십이 개 사전투표소에서 오전 여섯 시부터 시작됐습니다. 코로나십구 확진자나 자가격리자도 투표소에 별도로 마련된 임시기표소에서 투표를 할 수 있는데요. 내일 오후 다섯 시부터 여섯 시까지 한 시간만 가능합니다. 김경철 기자입니다.
안동시 중구동 행정복지센터에 마련된 사전투표소. 대통령 선거 모의 사전투표가 진행 중입니다. 투표소에 들어가기 전 체온 측정과 손소독을 하고 비닐 장갑을 착용합니다. 투표소에서는 신분증을 제시한 후 잠시 마스크를 내려 본인 여부를 확인합니다. 투표용지를 받아 기표소에서 기표하고 투표함에 투표용지를 넣으면 됩니다. 전국 삼천오백오십이 곳, 경북은 삼백삼십이 곳에 사전투표소가 설치됐습니다. 만 열여덟 살 이상 유권자는 별도의 신고 없이 오늘과 내일 이틀간 전국 사전투표소 어디서나 투표할 수 있습니다. 투표 시간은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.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하고 신분증을 지참해야 합니다. 코로나십구 확진자나 격리자도 별도로 마련된 임시 기표소에서 투표할 수 있는데 사전투표 이 일차인 토요일 오후 다섯 시부터 여섯 시까지 한 시간만 가능합니다. 확진자는 임시기표소에서 기표를 한 후 임시기표소 봉투나 회송용 봉투에 넣어 투표 사무원에게 제출해야 합니다. 투표 사무원은 확진자의 투표지 봉투를 받아 참관인 입회하에 투표함에 대신 넣습니다. 특정 후보자에게 기표한 투표지를 촬영해 에스엔에스에 게시하면 이 년 이하의 징역이나 사백만 원 이하의 벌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선거관리위원회는 선거 당일 투표가 어렵다면 반드시 사전투표에 참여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.
안심하고 투표하실 수 있도록 제반 사항들을 세밀하게 준비를 하고 철저히 대비를 하고 있으니까 국민 여러분들께서 큰 걱정 없이 편안하게 오셔서 투표하시면 되겠습니다.
후보 단일화에 합의하며 사퇴한 안철수, 김동연 후보는 사전투표용지에 사퇴라는 글자가 표기됩니다. 엠비씨 뉴스 김경철입니다.